용산 참사 진상규명 책임자를 처벌하라!
저희들이 바라는 것은 정말 살고 싶어서 올라갔던 망루, 그 사람들을 그렇게 과잉 진압을 해서 한 이십사 시간도 지나지 않은 그렇게 죽여야 했는지 그것이 제일 궁금하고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억울하게 죽었어야 됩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살자고 망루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하루도 지나기 전에 이 사람들은 다 죽어 내려왔습니다. 이 억울함을 누가 책임을 질 겁니까? 김석기는 꼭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김석기를 꼭 국회의원에서 내려서 이명박이와 똑같은 구속을 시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우리 아이들의 아빠가 그리고 모든 가족들이 테러리스트가 아니라는 것을 꼭 밝혀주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뻔한 결과를 가지고 청와대에서 경찰청에서 은폐하고 조작하고 우리 유가족들을 사찰하고 뭐가 두려워서 그렇게 사찰하고 지금까지 지내왔습니까? 이런 결과가 뻔한데도 저희는 여기에서 주저앉지 않겠습니다. 이제 실론을 떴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자료
경찰의 잘못된 진압이 아니었으면, 과잉 진압이 아니었으면 지금 살아계셔야 될 김남훈 경사를 포함해서 저희 쪽 투행되신 분들, 그리고 구속되지 말아야 할 저희 같은 동지들.
어, 저희가 듣기로는 관련해서 어, 당시 경찰 특공대 제대장이 이, 이 조사위원회 조사를 받으면서 그런 증언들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진압작전이 들어가기 전 안전에, 안전한 어, 진압을 위한 필수 장비인 대형 크레인 등이 전혀 준비되지 않아서 이렇게는 진압할 수 없다. 작, 진압을 늦춰야 된다. 작전을 늦춰야 된다. 라는 건의를 어, 지휘부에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건의들은 모두 거절당했고 오히려 돌아온 답변은 겁먹어서 그러냐, 노포 쌓으면 될 거 아니냐 라는 재촉이었다고 합니다. 당장 망루에 올라가야 된 특공대원들은 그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연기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듯이 용산은 일 차 화재, 이 차 화재가 있었습니다. 일 차 화재 이후 퇴각한 특공대원들이 망루 안에 유증기가 가득해서 어지러, 어지럽고 정신을 차리기 어려운 상태다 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 지휘부는 왜 빨리 다시 안 올라가냐, 내가 올라갈까 라고 하면서 재촉했다고 합니다. 명령을 거부할 수 없는 특공대원들은 다시 십 분 만에 들어갔고 대형 화재가 발생했고 철거민과 동료를 잃었습니다.
우리 유가족들 형님 피해자들 가슴을 어루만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김석기 동정 이 자리에 와서 무릎 꿇고 사과를 해야 됩니다. 일단. 그런 다음에 재수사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재수사를 하라는 그런 권고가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
경찰청 인권침해 진상조사위원회 심사 결과 발표에 따른 용산참사 피해자 입장. 김석기 살인진압, 지휘책임과 조직적 여론조작, 검찰 수사 개입 지시 등 위법과 헌정 질서 파괴에 대해 즉각 수사하고 처벌하라. 피해자에 대한 사과, 재발방지 대책 마련 등 권고 이행하라. 진상규명 시작이다. 이명박 청와대 개입 규명하고 책임자 처벌하라. 오늘 경찰청 인권침해 사건 진상조사위원회는 이천구 년 용산참사 사건에 대한 심사 결과 김석기 등 경찰 지휘부가 안전대책 없는 조기 과잉 진압을 강행했고 이러한 결정이 다수의 인명피해를 야기한 한 원인이며 국민의 생명, 신체를 보호할 의무를 위반했다고 발표했다. 또한 김석기 지시사항 실행을 위한 대응 문건이 확인되었는데 수사검찰에 경찰 내 지인 및 간부 접촉을 지시하는 등 검찰 수사에 조직적 대응하고 언론과 대검찰청, 국무총리실 등 정부기관에도 경찰 간부 접촉 지시, 사이버 수사대 구백 명을 동원해 여론조작 등 경찰을 동원한 조직적 대응이 확인되었다. 조사위원회는 이러한 경찰의 조직적 대응은 경찰법 위반, 형사, 형법상 직권남용 권리방해죄, 강요죄가 성립될 수 있는 위법행위이며 민주헌정 질서의 근간을 흔드는 행위였다고 판단했다. 참사 발생 이후에도 경찰의 부검 및 검거 과정에서의 인권침해, 유가족 등에 대한 사찰, 검찰, 청와대발 강호순 연쇄살인사건 적극 활용, 홍보 지침이 경찰청 홍보 담당관에게 보내진 사실도 확인됐다. 이에 심사 결과에 따라 조사위원회는 과잉 진압 및 인권 침해에 대한 의견 표명과 경찰 지휘부 지휘 잘못에 대한 사과, 강제 부검 사과, 조직적 여론 대응 행위 금지, 철거 현장 경찰력 행사 관련 철거 영역 폭력 예방 등 개입 지침 마련, 특공대 집회 시위, 철거 현장 투입 금지 관련 운영 규칙 개정 등을 권고했다.
우리 모두 알고 있지만 저들이 인정하지 않았던 과잉 진압에 의한 참사라는 것이 공식 조사를 통해 인정되고 김석기의 지시로 검찰 수사 개입과 여론 조작 등 경찰 조직을 동원한 위법 행위가 새롭게 밝혀진 것에 대해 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 가슴에 켜켜이 쌓아온 애통한 응어리에 아주 작은 덩어리가 조금은 덜어지는 심정이다. 그러나 사실이 이러함에도 조사위원회 조사에 불응하며 끝까지 책임을 회피하려 하고 있는 김석기 등 지휘 책임자들의 뻔뻔함에 치가 떨리며 분노한다.
십 년의 세월을 이천구 년 일월 이십일에 갇혀 전국을 다니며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해 싸워온 유가족들과 생존 철거민 등 피해자들은 경찰의 과잉 진압으로 인한 참사에 대한 경찰청장의 입장 표명과 피해자에 대한 사과, 재발 방지 대책 마련 등의 권고 이행을 촉구한다. 우리 조사 대상으로, 우선 조사 대상으로 백남기, 쌍용차, 용산 참사 사건에 대한 심사 결과가 발표된 만큼 권고 이행을 더 이상 미루지 말아야 할 것이다. 무엇보다 김석기의 살인진압 지휘 책임과 조직적 여론조작 지시, 검찰 수사 개입 지시 등 위법행위가 확인된 만큼 김석기 등 책임자에 대한 즉시 수사하고 처벌하라. 검찰청 과거사 진상조사단에서도 용산 참사에 대한 조사가 진행 중에 있다. 검찰은 경찰조사위원회의 한계에 조사, 한계로 조사하지 못한 지휘 책임자들, 특히 위법의 혐의가 밝혀진 김석기에 대한 소, 소환 조사를 통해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 이미 언론을 통해 드러난 기무사와 국정원 알파팀의 여론조작 등 이명박 청와대의 용산 참사 개입 등 아직 밝혀지지 못한 진실을 철저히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할 것을 촉구한다. 용산 참사 진상규명은 이제 시작이다. 오늘 발표로 진상규명에 작은 물꼬가 트였을 뿐 아직 밝혀야 할 것이 많다. 국가폭력에 의해 하루아침에 여섯 명의 국민이 사망한 사, 참사에 대해 공소시효 등을 빌미로 책임자 조사조차 처벌하지 못한다면 재발방지 대책은 공허할 뿐이다. 반드시 철저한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을 해야 한다. 끝에 네 글자는 세 번씩 외쳐주세요. 용산참사 진상규명 책임자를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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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잉진압, 인권침해, 조사위 권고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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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론조작, 수사개입, 위법과 행정질서 파괴자 김석기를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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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산참사 진짜 주범 이명박, 김석기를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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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벌하라!